안녕하세요, 밤설입니다. 오늘은 나타샤님께서 스토어팜 구매해주신 104200원어치 구성 소개 영상이고요. 나타샤님께서 정말 대량으로 구매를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제가 드리는 덤을 21,700원어치 정도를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고 6만원 이상씩 무료 배송으로 나가가지고 무료 배송으로 해드렸어요. 그러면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런 젤리까미 wrapping지 50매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거는 같이 시리즈로 나온 젤리까미 소봉투 2세트, 이런 몽시멜로우 투명 인스 1세트, 카페즈 시리즈의 카라멜 마끼아또, 이것도 같은 카페즈 시리즈의 카페라떼 인스, 파자마 파티 인스, 유행 먹거리 하트 인스, 복숭아곰 인스, 과일 친구들 하트 인스, 스윗 레인보우 인스, 판다호 시리즈 분홍곰, 판다호 갈색곰, 아이스크림 크레페 판다, 아이스크림 크레페 북극곰, 아이스크림 크레페 분홍곰, 아이스크림 크레페 갈색곰까지 구매를 해주셨고요. 어린 왕자삐, 핑크하이님 출처, 이런 오르골삐, 이거는 금양이 언니 출처입니다. 메론모자삐, 롤러스케이트삐, 아이스크림 푸드트럭삐, 사뚜님 출처 벚꽃 와플삐, 사뚜님 출처 파스텔 유니콘삐, 핑크하이님 출처 키치삐, 여름오리 튜브삐, 햄스터삐, 회전목마삐, 계란삐, 금양이 언니 출처 석류천삐까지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키치까미, 포근까미, 이거는 레이님 출처입니다. 애기꽃까미, 고양이 운동복까미, 개구리 운동복까미, 오리 운동복까미, 흑당 버블티까미, 캔디크러쉬까미, 삐까 병아리 조개 마카롱, 삐까 체리 케이크, 삐까 캔디 글라스, 핑크하이님 출처입니다. 이것도 핑크하이님 출처 워터파크 삐까, 농부매미, 피크닉 매미, 딸기잼 매미, 감자칩 매미, 핫케이크 매미, 꼬까오 베어, 악마 베어, 하트쿠키 베어, 오레오즈 베어, 사탕 베어, 피크닉 베어, 원피스 베어, 베어도 이렇게 많이 많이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진짜 포카를 진짜 많이 구매를 해주셨는데 이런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퐁포카 이걸 6세트 구매를 해주셨고, 이건 아포가토 퐁 포토카드 6세트, 스카이핑크 거래 감사합니다 포토카드 2세트, 푸플렐로 거래 감사합니다 포토카드 2세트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까미젤리 포토카드도 6세트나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제가 추가로 지급해드리는 덤들입니다. 그리고 나타샤님께서는 떡메모지를 구매를 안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물감놀이 B 떡메모지 리틀망근이 출처 이거 한 권을 덤으로 넣어드렸고, 그리고 어린이날 노랑, 어린이날 핑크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제가 저번에 실시간을 켰을 때 판매기 준비 중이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주소 라벨지도 이렇게 한 세트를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이제 재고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건 몽실 도토리 인스, 그리고 모찌, 이런 도무송. 아까 보니까 퐁포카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나머지 퐁포카 두 도안을 살구퐁, 청포도퐁을 이렇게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병아리 인스도 한 세트. 이제 마지막으로 이건 키니님 출처 이런 꿈나라가미 디테일인데 이거는 덤으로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대량 구매해주시는 분은 제가 처음이라서 이렇게 감사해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저번에 실시간에서 오트밀을 최애 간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정도 간식을 챙겨보았어요. 그리고 제 쿠폰은 10장이 들어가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영수증까지 들어갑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나타샤님께서 스토어팜 구매해주신 104200원어치 무선 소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과 구매해주신 나타샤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